안녕하세요. 게으른 일잘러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이 Claude에 Notion 엠씨피를 연결을 하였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Perplexity를 Claude에 연결을 하여서 Claude 하나에 이 검색도 하고 검색된 내용이나 데이터를 이 Notion에 연결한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엠씨피나 이 Notion 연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라면 이전 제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Perplexity 엠씨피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구글에 이 Perplexity 엠씨피라고 검색을 한 다음에 이 맨 첫 번째 나와 있는 이 부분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은 여기 Perplexity Ask 엠씨피 서버라는 게 있고요. 이걸 선택해 주시면 여기 이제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해야 되는지 내용이 나와 있고 여기 스텝별로 하나씩 하나씩 진행을 해서 설치를 하면 됩니다. 하지만 비개발자 분들이라면 이 과정이 많이 어려워 보이실 텐데요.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이 Simlary.ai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이 사이트는 이런 수많은 엠씨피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희는 이 Perplexity Search 이거를 선택한 다음에 만약에 이 Perplexity Search가 없다면 여기 상단에 이 검색에 이렇게 Perplexity라고 검색을 하고 여기에 이제 Perplexity Search 이 부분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Perplexity Search를 오게 되면은 먼저 여기 이 Claude라는 게 있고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의 API 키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 API 키는 어떻게 연결을 하냐면요. Perplexity를 들어간 다음에 여기 하단에 있는 이 프로필을 선택하고 이 프로필에서 이 설정을 선택합니다. 이 설정에서 이제 이 좌측에 있는 이 에이피아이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 하단에 있는 이 API 키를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이 API 키를 복사를 한 다음에 이 Simlary 사이트를 들어온 다음에 여기 여러분들의 API 키를 붙여넣은 다음에 connect를 누릅니다. 그럼 이제 여기 엔피엠과 JSON scope이 나오는데요. 저희는 이 JSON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맥과 윈도우 버전이 있어서 여러분들의 운영체제에 맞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이 부분을 이제 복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을 복사한 다음에 이제 Claude 데스크톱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Claude 데스크탑에 오시게 되면은 이 Claude 설정에 가셔서 여기 개발자를 들어간 다음에 여기 설정 편집을 선택한 다음에 여기는 이 Claude Desktop config 파일을 선택합니다. 해당 파일을 연 다음에 여기서 복사한 이 JSON 코드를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JSON 코드를 붙여놓았는데 만약에 여러분이 설치한 이 MCP 서버가 없다면은 아까 복사한 이 코드 그대로 붙여넣으면 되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른 MCP 서버를 설치를 하셨다면은 코드를 어떻게 수정을 하냐면은 여기 이제 쉼표를 붙이고 Perplexity Search가 여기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중괄호가 있고 맨 끝에 이제 대괄호 하나 남기고 그리고 중괄호를 이렇게 남기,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Perplexity 세팅이 다 끝났고요. 이 Claude를 이제 완전히 종료 후에 다시 Claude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Claude를 다시 연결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 이제 MCP 툴이란 게 나오고 여기 MCP 툴에서 보시면은 여기 서치, Perplexity search가 연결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Perplexity가 제대로 연결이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가장 핫한 어, 핫한 AI 뉴스 top 오를 검색해서 알려줘 라고 하고 이때 Perplexity를 활용해줘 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제 Perplexity를 허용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오고 여기서 이제 이 채팅 허용을 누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Perplexity가 제대로 연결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더 한 번 더 테스트를 해볼 텐데 오늘 날짜 기준으로 한국에서 가장 핫한 뉴스 top 오를 top 오를 검색해줘 라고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한국에서 가장 지금 현재 핫한 top 오 뉴스가 이렇게 검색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내용들을 Notion에 이제 옮길 텐데요. 먼저 이 Notion에 와서 이제 새로운 페이지를 저는 하나 만들었는데 이 페이지는 Notion과 엠씨피라고 저는 페이지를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페이지를 연결하려면은 여기 우측 상단에 이 점 세 개를 누른 다음에 연결을 눌러서 여기서 이제 저는 Claude 엠씨피를 연결하였는데 연결 검색을 한 다음에 이 Claude 엠씨피를 선택해서 여기에 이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전 연결이 되었고요. Claude에 와서 Notion 페이지에 Notion 페이지 중에 제가 만든 이 Notion 페이지 이름을 여기다 쓴 다음에 여기에 연결을 해달라고 라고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채팅 허용을 누릅니다. 네, 이렇게 이제 이 Claude가 제가 만든 이 Notion과 MCP 페이지를 찾았고요. 이렇게 이제 페이지 유알엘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이제 새로운 페이지를 만들어서 이 뉴스 검색된 거를 하나의 뉴스 데이터베이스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검색한 한국 top 오, 오 뉴스를 뉴스를 Notion 페이지에 넣을 거야. 이 Notion 페이지에 페이지에 새로운 페이지 하나를 만들고 어, 데이터베이스 형태로 내용을 아, 기사 내용을 하나씩 넣어줘. 이렇게 검색 이렇게 입력해서 제대로 들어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Notion에 제대로 데이터가 들어갔다고 Claude가 답변을 했습니다. 한번 Notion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Notion을 확인해 보니까 이렇게 페이지 하나를 만들었고 이렇게 데이터베이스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베이스를 하나를 열어보면은 이렇게 지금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 이번에는 한번 여기 부분에 이 내용을, 뉴스 기사 내용을 넣어달라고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Claude에게 다음은 각 뉴스 내용을 오백 자로 요약을 해서 각 데이터 베이스 페이지 안에 다양한 기본 블럭을 활용해서 내용을 채워줘 라고 하겠습니다. 이제 Claude가 모든 뉴스 내용을 다 작성을 했는데요. 한번 내용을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 내용들을 이렇게 요약을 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Perplexity를 활용하여서 이 Notion의 데이터를 옮기는 과정에서 보면은 이렇게 계속 계속 진행이나 한 번 더 이렇게 내용을 좀 요약해 달라고 요청한 것들이 있습니다. Claude 같은 경우에는 이 길이 제한이 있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이 계속하기를 입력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Claude의 이런 부분을 인지하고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